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선칠입니다. 자, 이렇게 포켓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게 된 거는 오랜만이죠, 정말. 몇 개월 전에 올렸었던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다시 포켓몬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복귀했거든요. 그래서 바이올렛도 이렇게 다 깨왔습니다. 미래폼 이로치 잡으려고. 그러면 오늘 잡은 이로치는 무쇠가시이고요. 그러면은 바로 잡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무쇠가시 타입이 바위 전기 타입이기 때문에 바위 타입 이로치가 잘 나오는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도록 할게요. 자, 레시피는 토마토 하나에다가 적양파 하나, 피망 슬라이스 하나, 구운 베이컨 두 개, 햄버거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칠리 소스 하나, vinegar 하나, 그리고 다른 종류의 스파이스 두 개. 이렇게 하면은 완성. 오케이, 완성. 이렇게 만드시면은 저기 오른쪽에 뜨는 것처럼 반짝반짝 파워 바위, 친구 파워 바위, 친구 파워 바위 모두 삼 렙으로 뜨게 됩니다. 그럼 바로 이로치 잡으러 가볼게요. 아, 근데 무쇠가시가 관측연님 며칠서 나오더라? 까먹었는데. 이 호인가? 아, 예, 잠깐만, 일 호 같은데? 아, 몰라. 제발 삼십 분 안에 나왔으면 좋겠다. 자, 미르폼 이로치 잡으려고 포켓몬홈 이용해가지고 비프도 만들어 왔거든요. 아, 이런 애들도 살, 이거 봐야 돼요. 바위 타입 먹었기 때문에 얘네가 이로치로 나올 수도 있어. 아, 근데 요즘 다시 포켓몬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포켓몬 스바가 처음 나왔을 때가 진짜 재밌었는데, 아, 이제 구월달인가? 구월 십삼일? 그쯤에 이제 디엘씨 전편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것도 이제 나오면은 바로 그냥 생방하거나 녹화로 해서 영상 올릴 것 같아요. 그때 나오는 얘들도 이제 이로치로 잡고 해야죠. 무쇠가시가 안 나오는데? 위치가 여기가 아닌가? 무쇠가시 이로치가 은색이었나? 허. 어, 눈 빠질 것 같아. 이로치 헌팅은 이런 맛이었어, 스바는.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불편해요. 레알 세트처럼 이로치 나오면 딱 소리 나게 하면 좋은데, 효과음 같은 거. 무쇠가시 나오는 곳이 여기가 아닌가? 왜 안 나오지? 전기 타입으로 해야지 잘 나오나? 재료는 토마토 슬라이스 하나, 적양파 하나, 노랑 슬라이스 하나, 노란 파프리카 슬라이스 두 개, 햄버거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스파이스 두 개랑 칠리소스 하나랑 vinegar 하나 이렇게 하면 완성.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오른쪽 위에 저렇게 전기 다 세 개 다 삼 렙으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이로치 잡으러 가볼게요. 어, 자, 전기 타입으로 해서 그런지 무쇠손도 많이 나오네. 라이츄랑 쟤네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봐줍시다. 이렇게 이로치가 나오면 음, 개꿀이니까. 와, 확실히 전기로 해야지 많이 나오네. 이거 이로치 금방 나오겠다. 어? 어? 아, 아니고. 나도 이로치.
아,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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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이래. 아! 개버그 진짜. 와우, 스폰량 미쳤는데? 몇 분 남았지? 아직 많이 남았고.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저장 저장. 드디어. 아, 드디어. 야미. 뭐로 잡지? 럭셔리볼. 오케이, 잡았다. 띵동. 삐용. 와, 이로치 드디어 잡았다. 지금 십삼 분 정도 남았. 이거 한 번 더 돌아다녀 볼게요. 무쇠손도 전기 타입이니까 무쇠손 있는 곳에서 해봐야겠다. 어, 이로치 나왔다! 미친 무쇠손! 와, 삼십 분에 두 마리. 미친 거 아님? 아, 꺼져! 너 아니잖아. 이로치. 야, 무쇠가시 이로치에다가 무쇠손 이로치까지. 이게 인생이지. 얘는 하이퍼볼 간다. 오케이, 잡았다. 야미. 달달달아. 자, 오늘 잡은 이로치들. 원래 오늘 무쇠가시만 잡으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무쇠손까지. 와, 근데 너무 이쁘다. 무쇠가시. <laughs> 웃는 것 봐. 사진도 찍어봐야지. 한 마리씩 찍고 싶은데. 무쇠손, 무쇠가시입니다. 와, 개멋있어 그냥. 무쇠가시 너무 이쁜 거 아님? 좋다. 어, 자는 것 봐. 무쇠가시 미쳤다 그냥. 개멋있죠? 무쇠손. 자, 자는 모습. 어, 근데 얘는 이로치랑 그렇게 많, 큰 차이는 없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오늘은 무쇠가시랑 무쇠손의 이로치를 한번 잡아봤고요. 다음에도 미래폼 이로치 잡는 영상으로 아마 올릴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요.